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터보프라그입니다. 네, 오랜만에 또 카메라 들고 나왔는데요. 오늘은 요 프로젝트 이클립스가 아니고 제가 일을 하나 저질렀습니다. 다름이 아니라 제가 중고차 하나를 더 구입했는데요. 제가 구입한 것은 요 녀석입니다. 어, 이천십사 년도 쉐보레, 쉐보레 크루즈입니다. 아, 크루즈인데 아, 일주일 전에 데리고 왔습니다. 아, 갖고 왔는데 어, 뭐 등록하고 뭐 이렇게 하는 바람에 많이 몰지 못했는데요. 지금 뭐 가져온 상태 그대로고요. 세차도 아직 못했고요. 어, 요 모델을 보면은 아시면 아시겠지만은 지엠 대우에서 했다가 쉐보레로 갔는데 제가 산 trim은 엘티인데 투엘티예요. 투엘티여 갖고 여기 뒤쪽에 날개 달렸고 바퀴가 아마 좀 더 큰 거 십칠 인치로 나온 것 같고요. 그리고 여기 옵션으로 여기 안개등 달렸고요. 그리고 이 전주인이 요 선루프 옵션 했고 안쪽에도 지금 가죽 옵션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보면은 안에 연식을 한번 보면, 안에 이렇게 보면, 예, 현재 주행거리가요, 예, 십만 칠천백오십일 마일입니다. 그리고 나쁘진 않고요. 마-, 예, 뒷좌석도 꽤 넓어요. 생각보다 넓고, 어, 상당히 좀 깨끗하게 썼고요. 예, 트렁크도 생각보다 꽤 넓어요. 예, 골프채 뭐 두 개 정도는 충분히 들어갈 것 같고, 그리고 아, 이게 아마 요 보시면 알에스 패키지라고, 알에스 패키지가 이제 랄리 스포트, 랄리 스포츠 뭐 이런 옵션이어갖고 밑에 보면 여기 에어로 스커트하고 어, 범퍼도 좀 뒤에 범퍼도 좀 다르고요. 그래서 좀 더 스포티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. 예, 범퍼도 그냥 크루즈하고 좀 다르게 좀 에어로 패키지가 있고요. 알에스. 어, 이, 네, 안에 인테리어를 보시면, 예, 아까 말씀드린 대로 다 가죽 시트에 열선까지 있고요. 선루프, 그리고 가지고 오는데 한 백 마일 정도 몬 것 같고요. 네, 엔진 잘 걸리고, 그 다음에 후드를 열어보면, 네, 엔진은 일 점 사 리터 터보 엔진입니다. 네, 좀 시끄러우니까 시동 좀 먼저 끄고요. 예, 요 엔진은 일 점 사 리터 터보입니다. 어, 또 터보인데요. 어, 그래서 마력은 백삼십팔 마력에 토크는 제가 알기로 한 백사십팔 풋파운드, 한 이백 뉴턴미터 정도 되고요. 어, 육 단 트랜스미션, 어, 뭐 보령에서 만든 육 단 트랜스미션 아닌데, 제가 그래도 요거는 이천십사 년도형 해갖고 일 세대 육 단이 아니고 이 세대 육 단 트랜스미션이어서 그래도 어느 정도 문제가 보완된 육 단 트랜스미션이고요. 그리고 이렇게 엔진을 보면은, 어, 약간 손 봐야 될 곳이 가장 급한 게 여기 밸브 커버, 여기 누유가 좀 많은 편이에요. 이렇게 보시면 오일 누유 흔적이 많습니다. 그리고 여기 cam phaser, 그러니까 브이브이티 액추에이터 요 뒤쪽에 보면은 지금 빛 때문에 잘 안 보이는데, 예. 보면 여기 누유 보이시죠? 저기 저거 누유를 좀 잡아야 되고요. 그 다음에 트랜스미션 오일, 이거 자동 트랜스미션 오일을 좀 바꿔야 될 것 같아요. 이게 언제, 어, 언제 바꿨는지 모르기 때문에 오토매틱 트랜스미션 바꾸고, 뭐 또 기본적인 거 뭐 엔진 오일 교환하고 스파크 플러그, 그리고 아마 점화 코일 그것도 아마 바꿀 것 같습니다. 예, 뭐 그리고 요 이 일 점 사 리터 이거 에코텍 엔진은 냉각수 계통에 요 모든 게 거의 플라스틱으로 많이 만들었어요. 이런 게 다 뭐 커넥터 이런 게 플라스틱이고, 요 밑에 뭐 여기 thermostat housing도 thermostat도 다 플라스틱이고, 그래서 플라스틱이어서 좀 문제가 있는 걸 알고 있는데 그런 것도 차근차근히 좀 교환할 것 같습니다. 어, 이 차를 사게 된 이유, 가장 큰 이유가 뭐냐면 연비 때문입니다. 어, 연비하고 그 다음에 자동 트랜스미션이, 오토 트랜스미션이 하나 필요할, 더 필요할 것 같아 갖고요. 지금 아시다시피 제 요 수바루 레거시도, 어, 수동 저 검은 트랜스엠도 수동, 요 이클립스도 수동입니다. 그래서 수-, 수동이 세 대의 그 유일한 오토매틱이 여기 미니밴이었는데, 어, 미니밴 연비도 그렇게 아주 좋은 편은 아니고요. 또 아시다시피 이 수바루 레거시도 터보에 사륜구동이어서 좀 연비가 그렇게 썩 좋진 않고요. 그다음에 요, 요거 <laughs> 트랜스엠은 팔 기통이어서 그것도 연비가 좀 별로고, 뭐, 뭐 이클립스도 터보의 사륜구동 all-wheel drive에서 그저 그러고, 그다음에 요거는 뭐 맨날 지금은 트랜스퍼 케이스 다시 조립하느라고, 어, 이렇게 차를 쓰지 못하고 이렇게 좀 고치는 시간이 너무 많아갖고 연비 좋고 좀 편안하게 탈 수 있는 거 하나 구입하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요게 이천십사 년도여서 가장 연식이 적은 차예요. 요 아시겠지만 요 혼다는 이천구 년도, 요 수바루 레거시는 이천오 년, 이클립스는 천구백구십구 년, 구십구 년도형, 요 검은색 요 트랜스엠은 이천일 년도여갖고 그래도 연식이 제일 새 거여갖고, 어, 그래도 아무래도 좀 새 거, 좀 연식이 있는 거 필요할 것도 같아갖고 구입하게 되었습니다. 예, 딜러에서 사지 않고 개인 거래에서 구입해서 가격도 저렴하게 구입한 편이고, 무사고에 또 전춘이 상당히 그래도 깨끗하게 있었어요. 예, 그래서 본의 아니게 지금 차가 지금 다섯 대가 있게 됐습니다. 예, 지금 다섯 대가 됐는데, 그래도 요게 저 연비 때문에 하고 자동의 편한, 운전 편안함 때문에 요게 주력 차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예. 오늘은 이렇게 간단히 소개해 드리고요. 또 이렇게 차량 관리, 메인터넌스 같은 거 영상 찍어서 종종 올리고, 올리겠고요. 어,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또 이렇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